어느 낡은 거리의 가스등이 희미한 불빛을 내뿜는 밤, 톱니바퀴가 맞물리는 소리가 어둠 속에서 규칙적으로 울려 퍼진다. 이 도시는 늘 스팀의 냄새와 금속의 울림으로 가득 차 있었고, 사람들은 거대한 기계장치 아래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하지만 오늘 밤, 그 톱니바퀴 소리 속에는 뭔가 석연치 않은 기운이 숨어 있었다. 이것은 한 소년과 한 개의 기계장치가 만들어낸 뜻밖의 미스터리의 시작이었다. 엘리엇은 고철 더미 속에서 폐기된 기계 부품을 모아 자신만의 작은 발명품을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 평범한 소년이었다. 하지만 그날 그는 평소와 다른 무언가를 손에 넣었다. 먼지투성이 황동 상자 속에서 발견한 것은 오래된 스프링과 기어들 사이에 숨어있던 이상한 장치였다. 온몸이 금속으로 이루어진 작은 시계 인형, 정확히는 오래전에 사라졌다고 알려진 클락워 카트였다. 이 장치는 도시의 균형을 유지하던 핵심 기술이었지만 한 세대 전의 큰 폭발 사고 이후로 역사 속에서 사라졌다고 알려져 있었다. 엘리엇은 그것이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는 걸 직감했다. 시계 인형의 가슴에 박힌 수정구슬이 희미하게 반짝였고 그 빛은 마치 살아 숨쉬는 듯 파동을 일으켰다. 순간 시계 인형의 눈이 열리고 작은 기계 날개가 덜컹거리며 움직였다. 그리고 인형은 엘리어트의 손바닥 위에서 한 문장을 속삭였다. 시간이 무너지고 있어? 이 한마디는 엘리어트의 삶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다. 그는 인형이 말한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인형이 이어 내뱉은 단서들, 사라진 발명가, 기록되지 않은 실험, 그리고 도시의 시계탑 아래 숨겨진 비밀들 듣고 나서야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걸 알았다. 시계탑은 도시 전체의 기계 장치를 움직이는 중심부로 그곳에 문제가 생기면 도시 전체가 멈춰 버릴 수도 있었다. 그리고 인형이 말한 시간의 붕괴는 단순한 은유가 아니었다. 실제로 최근 도시 곳곳에서는 시계가 잠시 멈추거나 몇 초를 되감는 듯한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었다. 엘리엇은 곧 시계 인형을 둘러싼 진실을 밝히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밤마다 그는 증기기관의 굉음 속을 헤치며 단서를 찾아다녔다. 시계공의 작업실에서 오래된 설계도를 발견하기도 했고 도심 외곽의 폐공장에서 누군가가 남긴 의문의 기계 장치를 찾기도 했다. 그가 한 조각씩 사실을 모아가는 동안 시계 인형의 수정구슬은 점점 더 강하게 빛났다. 마치 도시의 비밀에 가까워질수록 그것도 깨어나는 듯했다. 그 과정에서 엘리엇은 도시의 어두운 이면을 마주하게 되었다.
한때 위대한 발명가였던 제라스무스 박사가 남긴 미완성 실험이 바로 이 모든 혼란의 중심이었다. 박사는 인간의 생명력과 시간 에너지를 기계에 저장하는 위험한 실험을 진행했으며 그 실험의 마지막 산물이 바로 엘리엇이 발견한 시계 인형이었다. 인형의 심장에 깃든 시간 에너지가 불안정해지면서 도시 곳곳에 시간의 균열이 나타나고 있었던 것이다. 엘리엇은 선택해야 했다. 인형을 파괴해 시간의 균열을 막을 것인가, 아니면 인형을 통해 박사가 남긴 진실을 완성할 것인가. 하지만 인형은 조용히 고개를 젓고 말했다. 나는 파괴되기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어. 나는 이 도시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졌어. 그 말은 단순한 기계음이 아니라 누군가의 간절한 메시지처럼 들렸다. 결국 엘리엇은 인형과 함께 시계탑의 가장 깊은 곳으로 향했다. 거대한 기계장치의 톱니바퀴는 불규칙한 소리를 내며 흔들리고 있었고 시간 에너지가 새어나오는 모습은 육안으로도 보일 정도였다. 그곳에서 엘리엇은 마침내 마지막 퍼즐을 맞췄다. 인형의 수정구스를 시계탑의 중심부에 장착해야 한다는 것, 그것은 인형의 존재를 무의미하게 만들었지만 도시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시계 인형은 마지막으로 엘리엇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고마워, 엘리엇. 네가 아니었다면 나는 길을 잃었을 거야. 엘리엇은 떨리는 손으로 인형을 중앙장치에 올려놓았다. 순간 거대한 기계장치가 다시 안정된 리듬을 찾기 시작했고 도시 전체에 퍼졌던 시간의 균열도 천천히 사라졌다.